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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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18장 전체 1절에서 24절 야훼 이름은 견고한 망대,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교회는 죄인의 신분을 벗었으나 죄의 습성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한 성도들의 모임이죠. 바른 방향으로 가려고 애쓰지만 엇나가면서 허물을 넘기는 그런 사람들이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갑니다. 언약 백성답게 살도록 훈계를 받고 훈련을 하지만 서로의 미성숙함이 갈등을 일으켜서 더불어 살기가 쉽지만은 않습니다. 반복하는 갈등에 지쳐서 교회를 떠나 홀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도 생기죠. 근데 개인주의적 신앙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찢으려는 것과 같다. 고린도전서 12장 27절에 무리에게서 스스로 나뉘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지혜를 배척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경은 음녀 바벨론 같은 집단에서 나오라 이렇게 말하죠. 언약을 배반한 집단에 머물러 있으면 죄와 심판을 피할 수 없죠. 그래서 계시록 18장 4절에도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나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가짜 언약 집단인 이단도 멀리하라. 디도서 3장 10절입니다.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한두 번은 훈계해줘야 합니다. 사도의 가르침을 대항하는 주장으로 분쟁하거나 덫을 놓는 자도 떠나라. 로마서 16장 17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런 일 외에 교회를 떠나는 것은 아주 부당하다. 허물과 갈등이 있다고 해서 교회와 단절하고 개인 신앙을 추구하는 것은 참 지혜를 버리는 미련한 일이다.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잠언은 언약 공동체를 떠난 사람을 제 욕망을 쫓는 자, 참 지혜를 배척하고 자기의 의견을 고집하는 독불 장군으로 단언을 하죠. 2절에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욕망을 쫓는 독불장군 같은 자, 3절에 보면은 악한 자가 이를 때 멸시도 따르고 부끄러운 것이 이를 때는 능욕도 함께 온다 이렇게 말하죠. 따라서 언약 공동체는 회원의 입회를 신중하게 결정해야 한다. 거짓 교사의 침투를 막고 악한 자를 치리해야 된다. 디모데전서 1장 20절입니다. 오늘 교회가 비난받는 까닭 악한 자를 무분별하게 받아들이거나 출교하지 않은 탓이 크기도 하죠. 말씀에 따라 분별하는 그러한 지체가 많은 공동체는 참 지혜의 은택을 누립니다. 4절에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으니라.
더불어 살던 지체를 치리하려면 말씀의 권위를 인간관계 위에 두려는 정신이 철저해야 한다. 하나님은 인간관계에 얽매여 악인을 두둔하거나 의인을 내치는 일을 악하게 여기십니다. 악인을 두어하는 것과 재판할 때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않다. 5절이죠. 악인을 두둔하는 것, 두호하는 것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재판할 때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니라. 부패한 법정처럼 치리하는 언약 공동체는 거룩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교회는 머리의 명령을 무시하고 제멋대로 움직이는 지체와 같아서 다른 지체와 충돌하는 데 열정을 다 소진합니다. 6절에 미련한 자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 입은 열매를 자청하느니라. 인간관계는 소중하지만 그것을 말씀보다 우위에 두는 판단은 언약 백성에게 아주 해롭다. 부도덕한 행위보다 말씀을 떠난 말이 훨씬 더 강력하게 언약 백성을 무너뜨린다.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말씀보다 인간의 체험이나 이성에 더 권위를 둔 미련한 자의 가치관은 그의 영혼을 파괴한다. 말씀 사역자나 언변 좋은 직분자가 이처럼 미련하다면 공동체에 심각한 악영향을 끼치겠죠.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간다. 오늘 8절입니다. 험담은 별미처럼 빨리 수용되고 널리 퍼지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무직분자라도 미련한 자의 말을 분별하고 차단할 수 있어야 교회를 보호합니다. 교회에 속한 지체마다 제 몫에 있어요. 그 예수 믿는 자 누구나 예외 없이 자기를 부인하고 짊어져야 할 십자가이기도 하다. 마태복음 16장 24절입니다. 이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죠. 각 지체가 제 역할로 봉사할 때 몸된 교회가 견고하게 자랍니다. 에베소 4장 12절이죠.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심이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제 몫의 일을 하도록 교회에 나눠주신 선물이 은사와 재능이다. 그 은사와 재능을 잘 활용해서 언약 공동체를 세우는 일이 성도의 사명입니다. 이 사명에 게으른 자는 머리의 지시를 따르지 않는 지체와 같다. 은사를 이기적으로 사용할 때도 몸은 망가집니다. 자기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패가하는 자의 형제니라. 참 지혜를 배척하고 이기적 욕망을 쫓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사와 재능을 몽땅 죄에 쏟아부어 탕진하는 것과 같다. 교회는 야훼 이름에 최상의 가치를 둡니다. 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말씀하죠.
마태복음 24장 9절입니다. 그분의 이름을 위해 수고와 고난을 감내하라. 사도행전 5장 4절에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히브리서 6장 10절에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자기나 가문이나 국가 이름을 위해 힘쓰는 사람들이 가치관과 다릅니다. 언약 공동체에서 야훼 이름을 견고한 망대 같아서 의인은 항상 그 이름의 영광을 추구한다고 로마서 1장 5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하나님은 이렇게 그분을 향하는 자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피난처시다. 시편 61편 3절입니다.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심입니다. 야훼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 안전함을 얻느니라. 10절이죠. 오늘 본문. 구원받은 성도는 자기 죄를 깨닫고 도피성 되시는 야훼께 달려온 죄인과 같습니다. 민수기 35장 15절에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반면 돈을 신처럼 섬긴 사람은 돈을 성벽으로 삼습니다. 돈이 모든 환난에서 보호할 것처럼 신뢰합니다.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11절입니다. 돈 사랑하는 것을 일만하게 뿌리로 여기는 성경의 가치관의 반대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 돈을 사랑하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교회에 실망하거나 상처받을 때 공동체를 떠나 홀로 신앙생활에는 유혹에 빠지기가 쉬워요. 그러나 몸을 떠난 지체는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몸과 분리된 지체는 생명을 잃습니다. 도피성을 떠난 사람은 야훼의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가인이 야훼 앞에 떠난 결과 그의 후손 전체가 언약 백성과 완전히 분리가 되죠. 창세기 4장 16절에서 26절에 보면 가인이 야훼 앞을 떠나 에덴 동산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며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두사엘을 낳고 므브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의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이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로다 하였더라. 에노스는 셋과 에노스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야훼 이름을 불렀더라. 혼자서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다는 생각 자체는 교만입니다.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복음을 영접한 성도라도 언약성과 죄성과 연약성과 죄성과 대적성을 완전히 극복하지는 못합니다. 다른 지체가 있어야 자기도 몸을 위해 제 몫의 일을 할 수가 있죠. 성경은 개인주의를 반대하면서 연합하라고 말합니다. 전도서 4장 12절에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니라. 심령이 가난 자는 하나님뿐 아니라 다른 지체의 필요성도 겸허히 인정하고 언약 공동체와 함께 지고의 복을 누립니다. 마태복음 5장 4절에 3절에 심령이 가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스스로 무리에게 나뉜 일, 악인을 두둔한 일, 의인을 내친 일, 남을 헐뜯는 일, 자기 일에 게으른 것, 교만한 것, 재물을 성벽으로 삼은 일 모두 사면을 있습니다. 그 사연을 듣지 않고 처리하는 것은 부당합니다. 모두 사연이 있어요. 사연, 사면이 아니라 사연입니다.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것은 미련하여 욕을 당한다. 오늘 본문 13절입니다. 하나님은 죄인의 심령을 다 아실지라도 사정을 하실지라도 사연을 들어주셔요. 사연을. 야훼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오늘 18장 13절 말씀 다시 한번 보죠. 사연을 듣기 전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항상 이유를 어떤 일로 이렇게 됐습니다라는 걸 충분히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자기 일에 게으른 것, 교만한 것, 재물을 성벽으로 삼는 일 모두 다 사연은 있다라는 거죠. 그 사연을 듣지 않고 처리하는 것은 부당하다.
예, 하나님은 죄인의 사정을 아실지라도 그의 사연을 또한 들어주신다라는 것. 그래서 이사야 1장 18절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하소연을 충분히 들어주기만 해도 위로를 얻습니다. 복음에 대한 태도가 바뀌기도 합니다. 악인의 사연조차 들어줄 수 있는 공동체가 건강하다. 악인은 치리받을 때 억울함을 호소할 수 있어요. 죄를 지은 것은 사실일지라도 혹독한 자리에 반감을 품을 수도 있죠. 억울해서 공동체를 뛰쳐나간다면 회개할 가능성은 작아집니다. 억울함과 반발심을 품고 공동체에 남아있어도 시름시름 앓겠죠. 예, 사람의 심령은 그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오늘 14절입니다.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하소연에 무조건 편들어주라는 것은 아니고 말씀, 지식에서 떠나서 경청하면 악당과 당을 지을 수 있고 어설픈 동정심은 더 큰 상처를 입힐 수도 있다. 먼저 상한 심령을 쏟아낼 기회를 주고 그 후에 말씀으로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15절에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자의 귀는 지식을 구하느니라. 명철한 자는 평소 마음에 생긴 참 지식에 따라 사태를 바르게 분별합니다. 교회 직분이나 직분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재능이 은사입니다. 그래서 지식의 말씀에 따라 분별하고 지혜롭게 적용하는 직분자는 언약 공동체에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다. 에베소서 4장 8절에서 11절입니다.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혔던 자들은 사로잡으시고 사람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려섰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섰던 그가 곧 하늘 위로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요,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는 분별력 있는 판결로 심령이 상한 자를 존귀하신 하나님 앞으로 인도합니다. 심령이 상한 자에게 그는 선물과 같은 사람이죠. 그래서 에베소 4장 8절에서 11절에 그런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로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선물은 그 사람의 길을 너그럽게 하며 또 존귀한 자의 앞으로 그를 인도한다고 오늘 16절이죠. 쌍방의 억울함을 풀기 어려운 사안도 있습니다. 송사의 원고의 말이 바른 것 같으나 그 피고가 와서 밝히느니라 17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근데 양측이 제비를 뽑아 결정하듯 하나님의 주권에 오롯이 맡길 수 있다면 어떤 종류의 다툼도 해결이 됩니다. 제비 뽑는 것은 다툼을 그치게 하여 강한 자 사이에 해결케 하느니라 오늘 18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맺었던 언약이 깨어진 것은 한순간이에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기까지 수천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로마서 5장 10절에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인간관계도 그렇습니다. 깨어지는 일은 적은 다툼으로 가능하나 다시 연합해서 화목한 일은 큰 노력으로 어렵다. 노엽게 한 형제와 화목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려운즉 이러한 다툼은 산성 눈빗장 같으니라. 19절입니다. 무척 힘들긴 하지만 성도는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받은 사람이로 화목을 추구할 줄 알아야 된다. 고린도후서 5장 18, 9절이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마태복음 5장 25절에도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급히 사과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우리에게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가지게 하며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하여 배가 부르게 되나니 곧 그 입술에 나는 것으로 하여 만족게 되느니라. 20절이죠. 어떻게든 화목하려는 마음을 차곡차곡 쌓다 보면 자연스럽게 화목의 말이 입에서 나와 결실할 것이다. 누가복음 6장 45절입니다. 선한 사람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이렇게 화평을 추구하는 자는 하나님 자녀로 인정받고 신령한 복을 이렇게 만족하게 누릴 것이다. 로마서 14장 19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마태복음 5장 9절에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예, 말에서 그 사활을 결정하는 힘이 있어서 평소 내뱉는 말이 인생길을 만든다라는 것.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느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21절이죠. 사단에게 했던 하와의 말, 아담의 죄를 변명한 말, 그 말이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파괴했어요. 창세기 3장 2, 3절입니다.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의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바른 지식에 따라 말하는 사람을 배우자로 얻는 것이 큰 복이다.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야훼께 은총을 받은 자니라. 22절이죠. 말의 영향력이 이토록 강한 까닭은 마음 상태를 반영한 것이 말이기 때문이다. 가난한 자는 간절한 말로 구하여도 부자는 엄한 말로 대답한다. 23절입니다. 간절한 심령에서 나온 말과 배부른 심령에서 나온 말은 다르죠. 의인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어 언약 공동체와의 관계도 바른 사람이다. 성경에 하나님 앞에서 홀로 사는 것보다 형제가 연합하여 증거하는 것을 아름답다고 한 까닭이 바로 이것입니다. 시편 134편 1절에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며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이렇게 고백되어 있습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해서 찾아가는 이가 적다. 마태복음 7장 14절에 말씀하고 있죠. 예.